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강입니다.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요, 제가 자주 가던 해변가에 가서 어, 오랜만에 탐지를 해볼 생각입니다. 제가 그 해변가를 자주 가는 이유는 그 해변가에서 굉장히 재미를 많이 봤어요. 동전도 많이 줍고 액세서리도 좀 간혹가다 나오고, 예. 이 돈보다도 굉장히 그 탐지물이 다양하게 많이 나오니까 이게 참 재미가 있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오늘 또 그 해변가로 탐지를 가볼까 합니다. 자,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? 아, 여러분 지금 어, 제가 오늘 탐지할 어, 해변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지금 물도 물도 좀 빠지고 포인트가 드러나 가지고 어, 오늘 탐지하기, 예, 괜찮은 물때네요. 자, 보시면은 어, 포인트가 그래도 드러나 있어요. 예. 이 정도면은 예, 충분히 예, 탐지하기 좋습니다. 자, 그럼 탐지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? 오, 뭐야 이거. 나왔다. 어? 뭐 지금? 어? 이거 뭐지?
아, 뭐지? 뭐 굉장히 깊게 있네요. 어? 이건가? 뭐지 이게? 뭐지 이게? 여러분들 이게 뭐 나비인가요 이게? 이게 나비인가? 자연 나비인가? 돌멩이처럼 생겼는데 소리가 나요, 소리가. 어, 뭐지? 캔껍질. 어? 이거 뭐지? 뭐죠 여러분들 이게?
어, 뭐지? 어? 에이, 동전이 동전. 십 원짜리네, 십 원짜리 근데. 뭐야? 어? 어디 갔어? 소리가 사라졌다. 어, 여기 있다. 오씨, 여기 있다. 백 원이네, 백 원. 어? 아, 뭐지?
에이씨. 아, 땅을 이마에 많이 파는데 이거 나왔어. 아, 나 돌겠다. 와. 아, 여러분들 딱 이거 캐자고 지금 땅을 이렇게 판 겁니까? 아, 엄청 허무하네요. 왔어. 뭐야. 쓰레기. 쓰레기네. 어? 뭐 또 울리네? 어? 뭐야? 오! 잠깐만. 오! 오! 금반지! 어! 순금반지! 야, 드디어 나왔다. 야! 아, 순금반지 나왔어. 와.
아저씨, 여기 오지 말란 게 왜 또 왔어? 내가 계속 오지 마라 했잖아.
아, 왜요? 오늘, 오늘, 뭐, 오늘 하지도 않잖아요.
아니, 허러라 왔어 나도. 근데 왜 뭐 주웠어 지금? 뭐 좋아서 막 환호성 울리더만.
아무, 아무것도 안 주셨어요. 아무것도 안 주셨어요.
한 손 펴봐.
아무것도 안 주셨다니까요.
뭐 주웠다고 손 펴보란 게.
아, 아무것도 안 주셨어요.
아, 손 좀 펴봐.
아, 아, 아,
손 좀 펴봐. 이거 내 건디? 나 지금 반지 잊어버려갖고 왔어. 이리 주워.
아, 왜요?
내가 어저께 이거 나 이거 하다가 잊어버렸다니까. 이거 내 반지야.
아, 뭘.
주워 빨리.
아니, 그 증거가 어디 있어요, 증거가.
아니, 내 거 반지 손가락에다 어저께 이거 주다가 잊어버려서 지금 오늘 추워도 왔어. 눈 하는 던지도 지금 왔구만. 추워 죽겠구만.
아니, 뭐 그런 게 있어요.
나 하다가 지금 기계 저기다 넣어놓고 지금 멈추고 있는 거예요.
아니, 증거 있어요, 이거. 아줌마 거라는 거.
증거에도 내 거요. 내가 반지 잊어버려서 왔단 말이여. 얼른 주워. 이거 내 반지인 게.
아, 아이, 아, 제가, 저, 잠깐만요.
빨리 주라고. 내 반지니까. 주라고.
저도 이거 오랜만에 이거 힘들게 캤는데, 이거.
오래간만에 캤어도 내 반지 내가 어저께 작업하다 잊어버렸다니까. 빨리 줘.
아니, 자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주라고. 얼른 얼른 보여줘봐 한번. 내,
아, 왜 이게 어떻게 아줌, 아줌마 거 이름, 이름, 아니, 이름이 적혀 있는 것, 이름이 적혀 있는 것도 아니고, 이거, 이게, 이거 왜, 이걸, 어?
내가 이 어저께 작업하다 잊어버렸다니까. 한번 보여줘봐. 그게 그게 보여줘봐. 내 거 나이면 내가 줄게 다시. 이거 내 거요.
어?
내 거.
아니, 아니, 아줌마! 와.